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팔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.
팔월 십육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달라진 대프리카, 도시 숲이 열섬 효과 덜었다. 두 번째 제목은 경축식 파행에 아쉬움 남긴 통일 독트린, 씁쓸했던 광복절.
팔월 십육일 서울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자유부 확장 때 완전한 광복, 윤통일 독트린. 두 번째 제목은 내선일체 억지 논란까지 초유의 두 쪽 난 광복절. 세 번째 제목은 응급실도 멈추는데 정부 대응 굼뜨기만 하니.
팔월 십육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강원지역 칠 년째 청년 이탈, 혁신적 대책 시급하다. 두 번째 제목은 고성해양심층수 벤처공장, 지역 성장 동력대야.
팔월 십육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살인자 망언 퍼붓는 살벌한 국회. 두 번째 제목은 육 년 만에 최대 상승. 서울 투기심리 차단 대책 절실하다. 세 번째 제목은 남북 대화협의책 제안하면서 공세적인 팔십오 통일 독트린.
팔월 십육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뒤늦게 나오는 정부 연금개혁안, 개혁 촉매제 되길. 두 번째 제목은 쪼개진 광복절에 나온 윤 대통령의 새 통일 구상.
팔월 십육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기사들도 반대하는 택시 완전 월급제. 두 번째 제목은 최악의 분열로 치달은 팔십오 두 나라로 결단 날판. 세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의 자유통일 독트린. 강한 국력으로 뒷받침해야.
팔월 십육일 한겨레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처참한 인권인식 안창호 지명, 세계적 조롱 자초하나. 두 번째 제목은 광복절 두 쪽 내고 국민 비판에 선전포고한 윤 대통령.
세 번째 제목은 광복절 영 시에 기미가요 방송한 케이비에스, 정말 우연인가.
팔월 십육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코로나 초비상. 작년 여름 재유행 겪고도 치료제 늑장 대응. 두 번째 제목은 윤통일 독트린. 실효성 안 보이는 자유확장 선언. 세 번째 제목은 산업계 미의 중투자 규제 의견서 한 발목 잡혀선 안 될 것.
팔월 십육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회사도 기사도 반대하는 택시월급제, 출구 찾아야. 두 번째 제목은 여론에 등 떠밀린 막판 협치, 청문회 갑질로 망칠 건가.
팔월 십육일 매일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불법 사금융 피해 급증하는데 대책은 전무. 두 번째 제목은 코로나십구 확산세 방치해선 안 돼. 세 번째 제목은 더는 두고 볼 수 없는 좌파의 마구잡이 친일몰이.
팔월 십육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부산, 후쿠오카 퀸비트로 누수 결함에도 운항했다니. 두 번째 제목은 두 쪽 난 광복절, 국민 통합에 힘쓰는 정치 절실하다.
팔월 십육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응급실마저 마비시킨 의정갈등 칠 개월. 두 번째 제목은 대화 문 열어놓고 두 변화 이끌어내야. 세 번째 제목은 나라 되찾은 광복절에 펼쳐진 기막힌 풍경들.
팔월 십육일 국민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팔십오 통일 독트린 발표한 날 드러난 사회 분열상. 두 번째 제목은 윤 대통령의 국민연금 개혁안, 국회가 협치로 화답하길.
팔월 십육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수사 결과 제대로 내놓으라고 공수처 압박한 대통령실.
두 번째 제목은 자유통일 외친 윤 대통령, 적대국 남북 해소가 먼저다. 세 번째 제목은 뉴라이트 굴욕외교 이승만 다큐로 두 쪽 난 광복절.
팔월 십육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구체적 정부안으로 연금개혁 방향타 제시해야. 두 번째 제목은 분열된 광복절, 새로운 통일 비전으로 국론 결집을.
팔월 십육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폭염에 에어컨 실외기 화재 공포, 안전규정 정비 시급하다. 두 번째 제목은 국민주 삼성전자 개미 일 년 새 이십오 퍼센트 줄어 증시 신뢰 회복 대책을. 세 번째 제목은 자유통일 구상 밝힌 윤, 실현 가능한 전략 수립해야.
팔월 십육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역전된 한일 경제활력, 내수부터 살려야 경기 온기 돈다. 두 번째 제목은 사이비 지식인 성토하며 자유통일 강조한 윤 광복절 경축사.
팔월 십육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고갈 삼십 년 늦출 연금 정부안 곧제시, 여야도 개혁 속도 내야. 두 번째 제목은 막말 경연장 전락한 청문회, 지켜보는 국민은 피곤하다. 세 번째 제목은 자유 강조한 팔십오 통일 독트린, 북주민의 희망의 메시지 되길.
팔월 십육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초당적으로 국력 모아서 자유민주 평화통일로 나아갈 때다. 두 번째 제목은 청문회 막말 싸움 멈추고 지속 가능한 연금 위한 개혁 나서라. 세 번째 제목은 에이아이 폭염으로 전력 수요 급증, 전력망 확충 특별법 서둘러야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